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육 일 후엠아이 예배를 다녀와서 자꾸 눕고 싶어집니다. 누우면서 설교 말씀을 듣고 일어나기가 싫습니다. 주님, 오늘은 그냥 조금 많이 누워 있을게요. 그리고 조금 쉬겠습니다. 그래도 이런 것 때문에 정죄감이나 죄책감에 빠지지 않겠습니다. 육체가 더욱 건강해져서 주님과 교제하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주님, 이 시간 제 육체를 더 에너지를 더 밝고 긍정적이고 건강하게 주님의 것으로 채워주시옵소서. 세포 하나하나 주님의 것으로 바꿔주실 줄 믿으며 감사하신 주님께 기도했습니다.